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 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매집 박스권 상단 여기에요. 자, 종가 이쁘게 좀 만들어 놓으면 되고요. 앞전에 이제 물량 소화 좀 하고, 여기 거래량 터져 있죠. 여기 고점에 물린 개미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흔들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량 던질 거예요. 그럼 오늘 거래량을 좀 터트리겠죠. 유통 물량 구백팔십만 주, 현재 거래량 백사십만 주, 요때 거래량 삼백만 주. 이것도 계산을 해보신다면 지금 열 시 십삼 분이에요. 오전에 이 정도 거래량 터뜨렸으면 오후까지 이만큼 터뜨립니다. 그럼 물량 다 받고 오늘 윗꼬리 조금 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종가 좀 위로 끌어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마무리 시켜 놓으면 얘네들이 추가 상승으로 일 차 파동 나옵니다. 이거 만들기 위해서 갭 띄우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으로 가면서 앞전에 전고에 요런 데 물려있던 개미들도 있어요. 그런 물량들을 받아내면서 움직이면서 파동을 메이드 시킵니다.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는 방법, 세력의 심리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요런 매집 박스권에서 종고의 물량 소화라든지, 그리고 전전고점들에 대한 물량 소화, 그리고 매집 박스권 상단으로의 파동에 대한 이 차 파동, 삼 차 파동에 대한 목표가 설정 라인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마스터 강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펀딩을 신청하시면 와디즈 검색을 하시고요. 와디즈 들어가시면 와디즈 펀딩이거든요. 변곡점 치세요. 변곡점 치시거나 아니면 오픈 펀딩 플러스 하셔도 되고, 기법 마스터 과정 지금 강의를 펀딩하고 있는데, 마스터 강의는 제가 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고 있고, 여기 신호검색기 오 종 만나실 수 있는 신호검색기도 백만 원 상당짜리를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오만 원으로 책 출판 기념으로 책 홍보 차원에서 드리는 거니까, 펀딩 이제 마감일이 다음 주 금요일이에요. 이십오일까지고, 와디즈 가입하실 때 가입하신 메일이 있어요. 그쪽으로 송부 드리니까 빠르게 송부 될 것 같아요. 십 일까지는 안 걸릴 것 같고 구월 초에 정도 네, 송부가 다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좀 빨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네, 노력드리겠습니다. 제가 유안타증권 정식 제휴 전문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안타증권에 대한 수익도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 치킨 이벤트 떴죠. 네, 주식거래 약정 천만 원 이상 치킨 쿠폰 판매 제공 이십오 명, 유안타증권사에서 제공해주는 네, 혜택이고요. 그리고 약정 삼천만 원 네, 이신 분들은 주세연TV 멤버십 일 개월 무료 시청권이 십이만 원이에요. 이거를 스물다섯 분께 제공을 해드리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고, 현재 유안타증권 주세연TV 제휴 전문가로 되어 있는데 총 누적 수익률, 제휴 전문가 활동한 지 한 달 조금 넘었거든요. 삼백십구 퍼센트입니다. 총 누적 수익률. 이건 이제 분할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고, 이렇게 수익 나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 덕성 보세요. 수익률 백오십구 퍼센트, 대봉 엘에스 사십사 퍼센트. 네, 요거는 손절친 거 아니에요. 아직 매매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계속 이렇게 수익 내고 있죠. 오디텍도 지금 저점 잡아놓고 십일 퍼센트, 우신 시스템 같은 경우에 백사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런 것들. 유안타증권 가입하시면 또 이런 것도 무료로 네, 삼분할 매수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 리딩반 이런데 근데 가입하셔가지고 하는 것보다 유안타증권 가셔가지고 저거 그냥 따라서 해도 수익 납니다. 그냥 따라 해도 수익 나요. 제가 백 퍼센트 보장 드릴게요. 백 퍼센트 보장 드릴게요. 이상한 리딩방 가서 천만 원, 이천만 원 주고 리딩 받지 마시고 저거 따라 해도 수익 납니다. 이상한 데 가는 것보다 저거 따라 하셔도 그냥 수익 나니까 가입하셔가지고 보세요. 주린이 분들한테 힘이 되어 드릴게요. 저 종목들 전부 다 저평가우량주고 바닥에서 터닝하는 종목들이에요. 주세연TV 통해서 공부하시고, 예, 그 공부를 통해서 유안타증권에 올라와 있는 종목들이 어떤 타점을 잡았는지, 어떤 지점에서 매수 진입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차트 돌려보면서 공부를 해보세요. 그러면 왜 이런 타점을 잡았을까? 왜 이런 데서 수익이 나고 있지? 이런 것들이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뭐 이런 시장이에요. 계속 급락하는 시장. 네, 코스피 구십팔 개 상승, 코스닥 이백삼십오 개 상승, 거의 이천이백여 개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도 이런 종목들이 발굴이 되어서 수익을 내죠. 이런 종목을 수익 내고, 뭐 다른 종목들은 좀 홀딩하고 있다가 다시 순환매 들어오면 수익 내고 그렇게 해 나가시면 돼요. 다른 종목 뭐 지금 조정 구간이고 하락 중이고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인데 거기에 뭐 신경 쏟아 가지고 한들 내가 대응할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움직이는 종목에 집중하시고 내 보유 종목은 기다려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